샬롬, 주꿈처럼의 바이블 챌린지, 주꿈처럼 청년부의 바이블 챌린지 응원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교회 가는 길에 한 외국인 분이 지나가는 걸 봤는데요. 그 외국인 분이 너무 인상 깊었어요. 인상 깊었던 가장 큰 이유는 그 오른쪽에 그분이 낡은 가죽으로 된 성경책을 이렇게 끼고 가는 모습이 저에게는 저분이 정말 성경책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귀히 여긴다는 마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성경책을 들고 다녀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주셨고, 그거에 맞춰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바이블 챌린지를 통해서 지명을 해주셨어요. 그거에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요. 저의 성경책을 바로 이어서 소개하겠습니다. 담백하게. 저의 성경책은 이거예요. 겉에만 봐서는 성경책인지 알 수가 없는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이게 대학 때 산 거거든요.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대학 졸업한 지가 꽤 됐겠죠? 그건 알아서 추측하시는 걸로 하고, 그래서 저의 성경책은 제가 저에게 선물을 했고요. 대학 때. 그리고 저의 이름이 여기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관련된 말씀은 이렇게 정해보았어요. 95편의 6절 7절인데요. 오너라 우리가 엎드려 경배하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가 손수 이끄시는 양떼다. 오늘 너희는 그의 음성을 들어보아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드리고 경배드려야 됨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이 말씀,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마음을 많이 주셔서 이 말씀을 고르게 되었고요. 이 말씀을 또 사모하기로 결정했고요. 또 이 바이블 챌린지를 이어갈 사람을 지명하고 싶은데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떤 마음, 어떤 사람에게, 어떤 분에게 이 좋은 기회를 넘겨줘야 될까 기도했을 때 하나님 마음 주신 분은 정지윤 자매였습니다. 축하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셨습니다. 감사함으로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